내 별이 올라가요. 그리고 회사에서 직책도 올라가요. 집도 좀 더 나아질지도 몰라요. 여러분의 몸에 별로 여러분을 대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시길 추천드려요. 여성분들은 한 몇 살이 되면 메이크업을 하시나요? 스물? 스물 중학생이요? 중학생 때 메이크업 해요? 아, 요즘 5학년도 해요? 까졌네요. 저는 이게 지금 메이크업을 이제 제가 한 거거든요. 바비 브라운의 3번, 4번을 쓰고 있어요. 그런데 제가 포프리쇼 처음 할 때 보니까 포프리쇼 처음 할 때는 메이크업을 안 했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지금은 메이크업을 하고 우리 고진엽 선생님도 메이크업을 한 거죠.
네, 셀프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그렇게 진지하게 얘기 안 해도 되는데, 이제 고진엽 선생님도 저도 이제 그냥 자기 스스로 해요. 그러면서, 요즘은 저는 강의할 때는 다 메이크업을 해요. 왜냐면은요, 잘 몰랐는데 메이크업을 한 거랑 안 한 거랑 되게 되게 다르더라고요. 그리고 브라운관으로 나오면요, 또 되게 달라요. 그래서 저는 여성분들도 메이크업 하시길 바래요. 여러분 지금 한 거예요? 어머나 세상에. 사태가 왜 이렇대요? 살다가 보면 메이크업이 필요한 날이 오는 것 같아요. 사실은 메이크업은 왜 하는 거죠? 그렇죠. 맞아요. 예뻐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티를 감추려고 하는 거죠. 뭔가, 이렇게, 저는 얼굴에 약간 붉은기가 이렇게 눈 밑으로 이렇게 부엉이처럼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원래 여기가 지금 다 붉은데 이거를 3번, 4번으로 가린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이제는 파우더도 해요. 방송을 할 때는. 평상시 강연할 때 파우더까지는 하지 않고요. 평상시는 그 스틱으로 된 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스폰지 같은 거 잘 안 쓰고요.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. 방송할 때는 그 파운데이션도 붓으로 이렇게 해요. 눈썹은 하지 않고요. 별 얘기를 다 하네요. <laughs> 근데 왜 하는 거냐면 일단은 전 티를 감추고 싶어요.
그리고 더 신경 쓰는 게 뭐냐면요. 이제 포프리쇼를 보시다가 어떤 분이 최근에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오신 거예요. 선생님 요즘 너무 힘들어 보이시고 눈이 너무 공허해 보이시고 뭐 안 돼 보이시다고 얼굴 안 돼 보이시다는 거예요. 근데 예전에는 그런 말을 너무 듣기가 짜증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진짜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. 훨씬 이렇게 원래 짜증날 일은 아니잖아요. 근데 짜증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어떻게 늘 좋겠습니까? 늘 좋을 수만은 없죠. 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? 네. 제가 요즘 뭐 초겨울인가 봐요. 아니면 뭐 한 1월, 2월 됐나 봐요. 근데 그 말을 하면서요, 전 되게 뭔가 뿌듯했어요. 예전에는 누군가가 우리의 뭔가 안 좋은 느낌을 딱 이렇게 얘기하면요, 되게 발끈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렇죠? 그럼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? 나는 나의 무언가 안 좋다라고 하는 걸 하면 좀 발끈하게 된다. 한번 들어보세요. 좀 계시죠? 우리는 그거를 못돼 처먹었다라고 해요. 아니 근데 그건 그 사람 입장에서 못돼 처먹은 거지 제 입장에서는 그냥 발끈한 거예요, 그냥. 아, 왜? 딱 이렇게. 뭐 맨날 좋아? 사람이? 뭐 맨날 좋을 수 있어, 사람이. 그리고는 그 사람하고 연락을 딱 끊어버려요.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요. 아, 한 번 아니면 아니야. 성격 자체가 뭐 내가 저 사람 안 본다고 못 살아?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 제가 보기에 사람은 메이크업을 하기 시작하는 때가 생기나 봐요. 언제냐면 이게 나의 흠이라고 생각할 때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메이크업의 종류는 몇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기가 되게 잘하는 걸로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웃기는 기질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웃기는 걸로 메이크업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메이크업하는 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이러는 거예요. 나 괜찮아. <laughs> 아, 나 괜찮아. 아무 나 위로하려고 하지 마. 나 딱 괜찮아. 나 진짜 쿨한 여자야. 그리고는 혼자 있을 때 엄청 마음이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오히려 화를 내거나 분노하거나 되게 무섭게 하는 가면이 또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메이크업이.
근데 저는 1번 메이크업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또 바비 브라운처럼 번호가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바비 브라운에는 총 5가지 번호가 있어요. 저는 3번, 4번을 쓰고 있죠. 선물하실 분은 3번, 4번을 해주세요. 제발 제가 안 쓰는 걸로 하지 마시고 3번, 4번으로 해주십시오. 그런데 <laughs> 최근에 어떤 아이 뮤지컬을 봤어요. 근데 제목이 너는 가장 소중한 아이란다 라는 영화예요. 이게 드라마, 뭐 뮤지컬 같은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는 내가 멋지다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이 나한테 별표를 달아줘요. 그리고 네가 잘못했어라고 하면 똥표를 달아줘요. 근데 어떤 사람 몸에는 별표가 되게 많아요. 근데 어떤 애 몸에는 똥표가 되게 많아요. 똥 모양이에요. 이 스티커처럼 몸에 붙어 있어요. 똥 모양이. 그리고는 잘 안 떨어져요. 근데 야, 이거 완전 내가 한 강의랑 되게 비슷한데? 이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전에 포프리쇼에 보면 이런 비슷한 내용을 했거든요. 사람 이름 앞뒤에 붙은 게 있다. 나이가 먹으면서 그게 많이 생겨가는 것 같다. 제가 보기에 나이가 먹으면서 첫 번째 생기는 건 상처나 반점, 뭔가 파여진 굴곡, 흉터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것을 가리려고 뭔가를 이제 덧바르는 것 같아요. 근데 두 번째 사람에게는 또 생기는 게 그 별표인 것 같아요. 나이가 먹으면서 뭐가 생기죠? 어떤 별이 생기죠? 어떤 별이 붙나요? 우리의 이름에? 전 이런 분들은 처음이네요. 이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. 사람에게 있어서 별이라는 건 뭐를 의미할까요? 죽으면 별이 된다. 죽으면 별이 된다. <laughs> 야, 참 이거 어디로 갑니까, 이거? 야, 이거 죽으면 별이 된다. 낭만적인데 선생님 마음은 슬퍼요, 지금. 여유? 뭔가 계급장이 쌓이는 게 있잖아요. 네? 아빠? 아, 아빠가 돼간다고요? 아까부터 계속 틀려요, 지금 선생님. 자, 한 번 틀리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하네요. 좋아요. 그런 정신은 좋아요. 그런 정신은 좋은데 계속 틀리고 있어요, 지금. 아니, 뭐, 맞는데 제가 생각했던 별은 이거예요. 아니, 예전보다 좋은 차 타잖아요. 그쵸? 예전보다 더 좋은 옷 입을 수 있잖아요. 그쵸? 어머니, 이거 프랑스 똥이죠? 프랑스 똥. 돈 더 벌면 채널. 채널보다 더 벌면 뭐예요?
모르는 척 하면서 다 알고 있네요. 예. 뭐 이런 브랜드는 다 하셔. 별 이런 건 몰라도 <laughs> 브랜드 순위는 다 알고 계셔. 프랑스 똥 샀다가 돈 더 벌면은 채널 샀다가 채널에서 더 돈 벌면은 에르메스 샀다가 또 돈 더 벌면은 악어 가죽으로 또 뭐 또 이렇게 샀다가 사람은 그런 게 있잖아요. 차도 저 처음 차 대우 에스페로 탔어요. 에스페로. 아세요? 에스페로? 나이 든 분들이네요. 에스페로 아는 분들은 나이 든 분들. 알죠? 앞에 얄쌍한 거. 약간 길고. 55만 원 주고 샀어요. 의정부에서. 중고로요. 근데 오는데 악셀레이터를 밟는데 차가 안 나가는 거예요. 엄청 뭐라고 했어요. 제가 또 말을 잘하잖아요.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. 제가 첫 차를 탄다고 이런 차를 파셨냐고. 당장 돈 돌려달라고. 그래가지고 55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저 10만 원 돌려받았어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N이라고 된다가 기회를 놓고 막 이렇게 밟으니까 안 나가더라고요. 근데 또 어떤 때는 돼. 그때는 D야. <laughs> 근데 또 N은 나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N이 뭐예요? 중립? 무슨 약자예요? 알고 계시네요. 저보다 낫네요. 그래가지고 그거 탔는데 시간 지나니까 SM 타고, 더 시간 지나니까 에쿠스도 타고, 지금 더 시간 지나서 카니발 타고, 또 <coughs> 좋은 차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사람들이 차가 바뀌어간다고요. 내 별이 올라가요. 그리고 회사에서 직책도 올라가요. 집도 좀 더 나아질지도 몰라요. 경력도 짬밥도 뭐 이런 별들이 생기는 거예요. 여러분은 언제 메이크업을 시작하신 것 같습니까? 여러분의 몸에는 언제부터 똥표와 별표가 붙은 것 같습니까? 별표가 많이 붙어 있으신 분 계시면요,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건요, 여러분의 몸에 별로 여러분을 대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시길 추천드려요. 여기 지금 돈이 많으신 분이 혹시 계시면 일단 저하고 연락해요. 저는 여러분의 돈으로 여러분을 대할 사람은 아니에요. <laughs> 진짜예요. 그리고 돈이 없는 분이 여기 계시다면 돈 열심히 버셔요. 자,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이 돈이 많으시면 여러분의 돈의 영향을 안 받는 사람을 가까이 두시길 추천드린다는 거예요. 그럼 둘 중에 하나예요. 그 사람은 돈이 없어도 돈으로 인간을 결정하지 않는 사람, 여러분의 거 뭐 얻어 먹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. 두 번째, 여러분보다 돈이 엄청 많아서 여러분 돈은 별로 자기한테 의미가 없어서 사람으로 여러분을 대하는 사람.
우리가 뭔가 돈이 많다면, 우리가 직위가 있다면, 그러니까 되게 외롭고 위험한 게 제가 보기에는 돈 많고 직위 있고 잘 나가는 상태가 전 좀 위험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한테 맞짱을 뜰 수 없고 그 누구도 우리를 그냥 우리의 이름으로 대하지 않고 우리의 이름 앞뒤에 있는 걸로 대하는 상태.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건 내가 나를 그렇게 대하는 상태인 것 같아요. 내가 괜찮아지면 내가 나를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고, 내가 좀 안 괜찮아지면 내가 나를 되게 안 괜찮다고 생각하는, 이게 가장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어요. 우리를 그냥 우리의 이름으로, 우리의 상처나 우리의 똥이나 우리의 별이 아닌 우리로 대해주는 그 대상과 만남을 가져보셔라. 그럴 때 우리가 우리 몸에서 별표와 똥표가 떨어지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필요하면 메이크업 하시고 다시 메이크업을 지우는 거죠. 왜냐하면 우리가 영원히 그 권력의 자리에 있지는 않을 거거든요. 우리가 영원히 그 회사에 있지는 않을 거거든요. 우리가 영원히 돈이 있지는 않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얼른 얼른 필요하면 그걸 하시고, 그리고 나서는 그것을 이름 앞뒤에 있는 별표와 똥표를 뗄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우리 오늘 유난히 많이 우시는 여성분이 한 분 계신데, 오늘은 우리 강사를 위해서 박수치지 말고 우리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기를 바라는 우리 그 여성분께 박수치면서 마치겠습니다.